네, 지금부터 제사십육 회 진선여자고등학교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이동할게요. 바로 이동할게요.
저희가 들어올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야, 박건욱! 너 뭐야?
나 이 학교 짱인데?
너 역장이야? 나 오늘 전화 왔다.
아니, 오늘 졸업식이라니까.
나 오늘
<laughs>
자, 학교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졸업식은 진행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거의 다 끝나가 말미쯤에 등장을 하실 건데 준비한 게 있거든요. 추천 영, 영상처럼 처음에 여고생 목소리가 나오다가 마지막 말미쯤에 한비님이 녹음했던 거, 그 목소리를 딱 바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이제 멘트에 우리가 너희에게 달려갈게. 어, 내일의 너에게 닫기를 흘러나오면서 등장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너 이거 들어봤어? 안 들어봤지?
밖에 이제 뛰어나가야 돼. 가자.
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진선인 여러분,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유진아, 진짜 졸업식 기대하라고. 유진아.
그래, 우리 여덟 명이 다 해줄게 뭐라도.
꽃 이렇게 달고 간대.
아니면 한빈, 한빈이 형, 한빈이 형이 한림예고 운동장에서 이렇게 원돌기 어때요? 드리프트로. 끼 끼.
나 팔 년 전에 졸업했는데. 고등학교.
나, 나 삼 년? 사 년?
교과서를 이렇게 찢어서 위에, 위에 같이 던졌어. 우리 고삼 학생들.
그, 그거 있잖아. 난 중학교 졸업식만 좀 기억나고. 중학교 때 제가 졸업장을 받으러 나갈 때 문워크로 나갔어요.
왜요?
제 댄스부 친구가 있는데 백덤블링 하면서 받, 받겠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문워크로 받았죠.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또 스쿨어택에 오다니. 저희가 항상 영상만으로 이제 봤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맞아.
다른 그룹 하는 거 보고. 그래서 우리는 언제 할까 했는데 무려 오 집 만에 하게 되는.
이야.
딱 들어갔을 때 어떤 반응일 것 같아요, 학생들?
소리를 엄청 질러줬으면 좋겠어요. 모르진 않겠죠? 저희를?
다음은 후배들이 준비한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아니면 오늘 진선여고 학생들이 우리를 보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해.
오.
새 교복은 어색했지만 새로운 친구들과의 만남에 가슴 설렜던 입학식 날. 교실에서 웃고 떠들며 함께한 풍경들이 언젠가는 낯설게 느껴질 날이 오겠지.
하지만 하지만 흔들리지 않고 피어난 꽃은 없다는 말, 흔들리지 않고 피어난 꽃은 없다는 말. 잘 자. 힘겹게 내딛는 첫 걸음이 많이 떨릴 수도 있겠지. 아름다운 꽃을 피울 너희의 시작을 응원하며 우리가 너희에게 달려갈게. 너희에게 달려갈게.
안녕하세요, 진선여고.
여러분 반가워요.
저희가 이렇게 또 진선여고 학생들의 졸업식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축하해주러 한 걸음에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우리 첫 번째 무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Let's go. Let's go.
Making me feel good, 어떻게 날 변하게 해. It's so good. 어주가 그녀를 놓치지 마. Oh you. 눈이 부셔 Good so bad.
특별하지 순식간에 변해가는 세상에 넌 영원히 빛나는 걸 yeah. You're in my head 가득하게 생각 멈추지 못해. 난 너만이 전부인 I can't get enough yeah, yeah. 가끔 네 마음이 안 보여. 너무 차가워지지 마. Wanna know wanna know 내가 해줄 수 있는 것 다. Making me feel good wanting more. You're so bad. 어떻게 날 변하게 해. It's so good. 온 우주가 말해 그녀를 놓치지 마. All of you. 눈이 부셔 You're so bad. Love got so 위험해 매일게 빠져가 넌 돌이킬 수 없는데
같이 하고 싶은 너야 내게 너만 좋으면 I'll be okay.
내게 탁탁 심장에 손대 만져보면 알 텐데 이렇게 띠띠 뛰는데 이런 저녁이 하면 널 알아 널 위를 나가서 보여주고파. 고민하지 마 good or bad 그냥 나만 믿으면 다 돼. Okay. 다시 놓치지 말아야 해. 너의 어떤 순간에도 함께 일래. 왜 넌 다른 곳을 보는데 내 맘 아프게 하지마. Wanna know, wanna know 널 붙잡을 수 있는 것 같아. Making me feel you don't want anymore. You're so bad. 어떻게 날 변하게 해. It's so good. 어느 누가 말해 그녀를 놓치지 마. All of you. 눈이 부셔 good so bad. 이 모든 얘기 혼자만의 꿈인지 아니라고 해줘. 그저 너와 함께 있고 싶은 걸 그게 다인 걸. 왜 눈물 나니 사랑하는데 사랑하는데. Making me feel good, wanna know more. You're so bad. 어떻게 날 편하게 해. It's so good. 어느 누가 말해 그녀를 놓치지 마. Oh you. 눈이 부셔 good so bad.
여러분 저희 무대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으면 소리 질러! 아, 감사합니다.
아까 혹시 등장할 때 봤던 영상의 남자 목소리 멤버 누군지
다 알아, 다 알아.
어떻게 아세요?
진선여고 사랑해.
아,
유진 씨, 미리 체험한 졸업식 어떠셨어요?
어, 여기 누나들 있는데. 그러니까요.
맞아요.
어, 삼 학년 누나들. 어, 졸업 축하해요. 사랑해요.
와.
누나들 넘어가셨어요. 방금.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선물로 불러드릴 노래가 하나 더 있습니다.
맞습니다. 다음 곡 얼마 전에 또 선공개됐던 Doctor Doctor를 들려드릴 건데요. 어, 네.
그리고 또 Doctor Doctor 선공개곡에 이어서 이월 이십사일 저희가 새로운 앨범 Blue Paradise로 드디어 공개하게 됐습니다. 타이틀곡 제목은 바로 Blue입니다. Blue는 미스터리한 청량감을 가지고 있는 정말 매력적인 곡이라서 많은 기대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 수록곡들이 다 너무 좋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선공개했던 노래 Doctor Doctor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들려주세요.
Let's go. Let's go.
Doctor, doctor, help me. 낫게 해줘 너 때문에 lovesick. 너 아니면 소용없어, don't need. It's the L O V emergency. 확신하고 있어 병일 거야 분명. 가빠지는 heartbeat 멈추지를 못해. 너를 향한 이 애타는 맘 It's too hot 난 매일 열이 나 열이 올라 심장에 몇 번이고 마주치는 눈빛에 머릿속에 하얘지는 기분 yeah. 넌 내 맘 몰라 yeah. And I give it all, yeah, I will give it all. 숨쉬게 하는 건 oh baby 너뿐인 걸. Doctor, doctor, help me. 낫게 해줘 너 때문에 lovesick. 너 아니면 소용없어 don't need. It's the L O V emergency.
Doctor, doctor, listen. 너만이 날 고쳐놓을 수 있어. 깊어지는 heartache 그래 역시
이건 L O V eternally.
Think I got a fever, yeah, she calling me.
어디가 어디가?
아무 말 없다고 하루에 반이라도 이르게 I messed it up. 몹시 I'm stressing up 왠지 좀 이상해 왜 네 옆에서 이러는지.
Top of the hill, top of the moon, top of the world. 이승 the wind, 하늘로 boom, 타오른 heart. 너 말곤 없어 유일한 answer oh. And I give it all, yeah, I will give it all. 의미를 주는 건 너뿐인 걸.
Doctor, doctor, help me. 낫게 해줘 너 때문에 love sick. 너 아니면 소용없어 don't need.
It's the L O V emergency. Doctor, doctor, listen. 너만이 날 고쳐놓을 수 있어. 깊어지는 heartache 그래 역시 이건 L O V eternally. Doctor, doctor, hey, where you at? Left a message, yeah, call me back. Doctor, doctor, 나 심각해. L O V emergency. Doctor, doctor, hey, where you at? Left a message, you call me back. Doctor, doctor, 난 필요해. L O V eternally.
야. 아까 아까 밑에서도 누가 하오야라고 불렀는데 제가 고등학교 팔 년 전에 졸업했거든요. <laughs> 그리고 나 고등학교 교사 자격증 있는데 선생님이라고 불러야 돼.
맞아요, 맞아요.
그게 맞네, 근데.
아, 하오 선생님이라고 불, 한번 불러주면 안 돼요? 이거 못 들어봤으니까 살짝 아쉬웠는데 하나 둘 셋 하오 선생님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와우. 아이고 예뻐라.
자, 여러분 아쉽지만 우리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
마지막 곡.
저희 제로베이스원의 첫 딩고 어택을 우리 진선여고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저희의 마지막 곡은요, 저희의 데뷔곡인 In Bloom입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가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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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이 와 어제와 달라진 눈부신 light. 눈을 뜨면 움츠렸던 꽃잎은 피어나. 가장 아름답게 세상을 다 물들여도 영원한 건 없대. 결국엔 모두 시들 테니 난 운명조차 change. 널 향해 my way 지지 않게 change. Yes, all because of you. 난 그저 모르는 채 반복해 day after day. 결말은 변함없대. 또 난 달려갈게. 난 믿어 내 안에 face. 모든 게 변해갈 때 내 가장 눈부신 지금 너에게 줄게. Oh, oh, My day 시작과 끝은 너. Oh, oh, 너에게 줄게. 흔들리지 않고 피어나. 꽃은 없어 너도 알잖아.
보지 않은 내일은 생각 안 할래. 너만 생각할게.
가장 아름답게 세상을 다 물들여도 영원한 건 없대. 결국엔 모두 시들 테니 나는 운명조차 난 그저 모르는 채 반복해 day after day. 결말은 변함없대. 또 난 달려갈게. 난 믿어 내 안에 face. 모든 게 변해갈 때 내 가장 눈부신 지금 너에게 줄게. Oh, oh,
My day 시작과 끝은 너.
oh, oh. 너에게 줄게. 힘겹게 뗀 첫걸음이 떨려온대도 멈출 수 없어 for you and me.
널 향해 매일 더 달릴수록 멈출 수 없어질걸. 알고 또 겁없이 뛰어들어 더 깊이 빠져들어.
네 입술 끝에 꽃피운 my name 영원히 지지 않게
불러줄래? Cause you're my way.
Come on. 난 그저 모르는 채 반복해 day after day. 결말은 변함없대. 또 난 달려갈게. I give you every first 처음이자 마지막 love. 내 가장 눈부신 지금 너에게 I give you all.
Never change. 다 내게 줄게. Cause of you. Oh, yeah, it's you.
졸업 축하합니다. 진짜로.
졸업 축하해요.
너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아쉬워.
아, 네. 너무 금방 끝났어.
어, 긴장 많이 했네. 큰일 났다.
대박 대박.
너무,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약간 갓 데뷔한 느낌이었어요.
진짜요. 저희가 이렇게 호응 예상을 못했었는데 호응해주시니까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진선여고의 학우분들이 아, 오늘 저희 제로베이스원의 기를 제대로 살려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저희도 이렇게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삼 학년 분들은 졸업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도 오랜만에 너무 긴장했고 사실 안 보이는데 이렇게 떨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안녕 안녕 하고 있었어요.
학교 가는 안 가는지 꽤 오래됐어요. 신기하고 설렜어요. 근데 이제 진짜 너무 빠르게 끝나 끝내서 너무 아쉬워요.
뭔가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뭔가 고등학교 졸업식을 되새겨볼 때 제로베이스원이 뭐 와서 공연을 해줬다 뭐 이 정도로 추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졸업 축하합니다.